솔직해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게 된 원인으로 저는 제일 큰 게 이거라고 봅니다. 저는 이걸 보고 야, 이 사람은 되겠는데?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다른 게 아니라 미국이 물가가 엄청 올랐잖아요. 제 친구 아는 뉴욕에 사는 애들 보니까 렌트가 진짜 많이 올랐더라고요. 몇 년 동안에. 그런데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트럼프의 주장은 이거 아닙니까? 자, 우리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을게. 지구 기후위기 같은 거는 아니, 나는 관심 없어. 대신 미국에 있는 셰일가스 포함해서 모든 화석연료를 무조건 캐내서 우리는 이걸로 전력을 만들 거고, 그래서 에너지 가격을 반값으로 만들 거고, 그래서 너희들의 렌트를 낮춰주겠어. 저는 이걸 보고 이 사람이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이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우리가 무조건 이걸 따르자는 말은 아니지만 지금도 우리는 지금 이 풍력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 지금 AI 시대에 저는 발맞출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원전 집중해야 되고 그리고 LNG 같은 것 어느 정도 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RE100이라고 이재명 대표가 좋아하는 말이죠. 민간 단체에서 만드는 기준이 있잖아요. 그거에 우리나라 삼성 비롯해서 많이 가입돼 있어요. 그런데 그거 현실적으로 지키기 어렵거든요. 그거 해가지고 좀 AI 시대, 반도체 시대에 어떻게 그 트렌드를 맞춰나갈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슬금슬금 그거는 일단 뒤로 빼놓은 지 오래잖아요. 미국도 Three Mile Island라고 원전 사고 났던 미국판 체르노빌이라고 하는 곳인데 그걸 다시 지금 가동시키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세상은 에너지 문제에 있어서 대단히 효율 위주로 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AI 혁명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모든 나라가 그렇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면에서 집중해야 되고 그런 면에서 송전망을 확충해야 되고 그리고 전력에 있어서 전력을 데이터 센터를 유치할 수 있을 정도의 전력망을 갖춰야 한다. 그게 저는 정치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AI 전문가 불러서 대담하고 잘난 척하고 할 게 아니라 그 인프라를 갖춰주는 것. 나머지는 민간 영역에서의 훌륭한 우리의 선수들이 잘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